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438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불꿈 해몽 중에 10탄 사람이 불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떤 데 보면은 그 버스에 불이 나면 사람 불이 타죠. 또 얼마 전에도 어떤 목욕탕에서 불이 나면 사람이 불탑니다. 아주 어떤 그 다른 것이 불타는 것보다도 사람이 불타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흉측스럽고 아주 안타깝고 불행이죠. 근데 꿈속에 사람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렇게 봐야지요. 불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좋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람이 불타는 걸 보고 구태여 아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과 사람이라는 것을 결합을 해서 보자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 꿈 해몽은 항상 종합적으로 풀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죠. 우리가 뭐 초등학교 들어가면 뭐 2 더하기 3은 5다, 2 곱하기 3은 6이다 이렇게 하지만 중학교 같은 데는 벌써 인수분해라든지 뭐 루트라든지 안 그러면 뭐 그래프라든지 이런 것이 좀 복잡한 수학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복잡한 수학을 잘 해야만이 모든 과학에 앞설 수가 있고 모든 것이 그 정보에 밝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 같은 것도 우리가 뭐 노인들은 잘 사용, 메시지도 잘 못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아주 요긴하게 무슨 아주 자기가 무슨 비서처럼 사용하고 있죠. 이것은 고급 수학을 푸는 것과 같죠. 알면 알수록 좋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여기서 사람이 불탄다는 것은 뭡니까? 사람부터 해몽을 해야 되죠. 그 사람도 사람 나름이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불탔는지, 친구가 불탔는지, 이웃이 불탔는지, 고위공직자가 불탔는지, 승용차를 타고 가다 불이 탔는지 각각 내용에 따라 다르겠죠. 아버지가 만약에 불탄 아버지 재물이기 때문에 아까 불은 재물이라 했지 않습니까? 훨훨 올라온다. 그러니까 재물이 불타버렸다. 그러니까 돈이 날아가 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돈이 날아갔다는 것은 여기 불은 아주 그 번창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해서 이것이 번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돈이 날아갔다는 것은 훨훨 타기 때문에 어떤 불의 재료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아버지는 아주 자기에겐 최고의 귀한 분이기 때문에 자기 귀하다는 것은 뭡니까? 뭐 자기가 뭐 집 같으면 집을 담보로 해서 이걸 갖다가 사업을 시작했다. 그런데 이것이 장래에 활성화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꿈을 꾸면 대강 보면은 자기가 어떤 그 돈을 투자할 길이 없기 때문에 집을 담보로, 그러니까 제일 위험하죠. 그러나 이것이 번창한다는 것이 이미 예정돼가 있기 때문에 믿고 하셔야죠. 만약에 엄마가 불탔다. 엄마는 문서이기 때문에 집 문서를 가지고 완전히 이것을 맡기고 자기가 어떤 뭐 대출을 낸다. 안 그러면은 그 뭐 대출보다는 남에게 이것을 사채를 빌려 쓴다. 이런 것은 엄마가 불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형제가 불이 탔다. 형제가 불이 탔다는 것은 이것은 비견급제이기 때문에 돈이 나가는 거겠죠. 돈이 나간다는 것 자체가 자기가 어떤 그 불리한 여건, 동업자, 그러니까 동업자, 자기하고 경쟁관계가 있다는 그런 동업자가 이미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라졌을 때는 자기는 아주 유리한 고지에 온다. 선생이 불탔다. 선생이라는 것은 자기를 가리키는 귀인이죠. 귀인이 불타버리면 어떻습니까? 나를 실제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보험장치라든지 제도장치라든지 정부의 어떤 할 수 있는 어떤 그 시스템, 이것이 없어지는 것이죠. 없어지는 대신 우리가 그러니까 이걸 보고 빅딜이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의 권력을 양보하는 대신 뭐 저것을 내가 이것을 뭐 경제적으로는 좀 윤택하게 달라, 이런 경우가 많죠. 이런 것을 이제 빅딜 서로 바꾼다. 나의 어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상대가 부족한 것을 주고 상대가 많은 것을 내가 내인테 부족한 것을 서로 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람이 불탄다 하더라도 단순하게 어떻게 불이 탄다, 불이 타면 좋다 해서만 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 내용이 육합 원칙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하죠. 뭐 예를 들어 아버지가 불타는데 개를 안고 있다가 같이 불이 타버렸다. 개라는 것은 정보죠. 아버지가 이제 어떤 돈, 그 어떤 재물을 뭐 투자하는 것이라면은 정보라는 것은 앞으로 뭐 몇 년 후에 여기는 재개발 지대인데 내가 그 담보대출을 가지고 뭐 재개발 지대는 정보죠. 정보니까 개죠. 재개발 지대를 가지고 이제 내가 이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위험하면서도 내가 어떤 사업을 가지고 이것을 과감하게 투자를 한다. 그래도 그때는 이건 뭡니까? 그것이 발판이 돼서 크게 윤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번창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라이터 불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